더워요? 할미 더워요? 서연이 더운가요? 아니죠? 노래해봐요. 그래, 졸려요?
피곤이 졸려요.
음, 응?
자, 나온다.
노래 좀, 노래 좀, 노래해봐요.
꼬꼬!
노래해봐요. 노래, 노래, 노래 아는 거 없어요?
네, 굴리네.
해보세요. 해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노래를 할 줄 알아요?
네!
해보세요.
예, 울어! 예,
몇 킬로 나가요?
머리등이에요.
예?
머리 다시 분이에요.
그게 뭐예요?
시대요.
아, 그렇구나.
내 집이 된대요.
네.
이네 모두 있네요.
노래 아는 건, 노래 무용 아는 거 있어요?
아닌데요.
응?
네.
아우, 아우, 졸려요?
네.
자려고요?
네.
음, 코 자세요, 그럼. 코 자요. 아유, 잘 자네. 할비는 앉아서 앉아 있어요. 앉아서 상 앞에 앉았네. 앉았네요. 막걸리를 잡수고 있어요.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파란.
이거 말 거예요.
응?
먹어요?
응. 할비는 막걸리를 잡숫고 엄마랑 아빠는 커피 마시러.
We are happy together. There you go. You are so great. Oh, Mother Helper, went to the cupboard to give the poor dog a When she came there, the cupboard was bare, and so the poor dog had none. So the poor dog had none. She went to the barber to buy him a wig, but when she came back, he was dancing the jig. She went to the
나를 열심히 쳐다보더라고. 그래서 창문을 내렸지.
음.
그래서 인사하고 왔지.
음.
핸드폰도 안 갖고 왔네.
너 갖고 와. 어?
뭐 하는 거예요?
In the sky, let it go.
아이고 아이고. 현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 시, 아이고 공주 시, 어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 거기 조심해야 돼. 오 발레하네 서현이.
발레하는 거야? 어휴.
뛰지 말고.
주문할게요.
이거 이렇게밖에 없는 거야. 이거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야.
아, 여기 저거.
저희 주문할게요.
아빠가 가졌어, 아빠가.
주문. 유니짜장 라지 두 개 하고요. 아, 라지 두 개요? 해물짬뽕 라지 하나랑.
사장님 닮아갖고 복스러운 애가 태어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복 있는 애가 태어난대. 응? 그러대? 그럼 뭐 안 좋은 얘기보다 훨 좋지.
정말 하는 말 하나.
응, 김치 해야지.
그러나 둘 다 다 닮겠지 뭐 다.
김치 이렇게.
그 아줌마는 항상 누구나 할 수 있는 말만 하네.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 당연히 스트레스 받지.
네, 별거 아닌 걸로.
부부 사이에.
괜찮아. 응.
뽀로로 뽀로로야 너야. 뽀로로를 왜 보는 거야? 아, 누구야? 누구야? 물고기. 무서워, 무서워. 애기 안녕, 나 뽀로로야. 왜 몸이 안 보여? 얼굴까지 투명 펭귄이거든. 투명 펭귄이라니. 뽀로로가 투명 마법에 걸렸군요. 내 눈.
꿈만 말라고 연락해.
크게 크게. 잘 가.
제가
보고 싶으면 전화해 그래.
보고 싶으면 전화해.
빠빠.
빠빠. 남남남 말이다.
<laughs> 아, 맛있어, 그치?
남남남남남남남남 남남남.
시작.
휴이, 하야, 하야, 오요,
아이, 잘하네.
아, 하네, 하고, 유예,
비비지 마. 아직 안 돼. 됐어, 준비? 됐어?
준비, 다시 시작!
어, 됐어. 준비. 민준아. 준비, 빠야! 서현이 빠야! 야, 민준아!
눈 비비면 안 돼! 와!
빠야!
누가 이겨, 누가!
빠야!
누가!
민준이 빠야!
<laughs> 민준이 눈 비비느라고 아무것도 못해.
민준아, 안 돼! 민준아!
<laughs> 민준아, 서연이가 엄청 잘해.
눈 먼저 비비면 안 돼. 물 먹었어? 어, 물을, 야.
어떻게 다시 민준이 공격! 공격! 서연이한테 공격!
민준이도 빠야!
공격!
빠야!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빠야! 민준이 빠야!
민준아 할 수 있어. 빨리 서연이한테 공격!
빠야!
그렇지! 한 번 더 공격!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공격! 빠야! <laughs>
<laughs> 귀여워.
빠야!
그렇지! 어이 잘해.
보여줘?
서연이 말려달래. 서연이 말려주래.
말려줘?
<laughs> 삼촌한테 한대, 삼촌한테.
<laughs> 좋았어, 기습 공격 좋았어. 어, 좋았어. 삼십 빠야, 삼십 빠야. 삼십 빠야, 빨리. 삼십 빠야. 삼십 빠야.
서연아 살살 넣어줘야지. 민준이한테 살살 넣어줘야지. 서연이도 한 입 먹고. 민준이만 주지 말고 서연이도 한 입 먹어. 민준이 너무 많이 먹어서 간다.
뭐, 내, 우만만, 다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들, 처음 물 안두, 안두 친다요.
처음부터 울면 안 돼.
탄달 때나 일어날 땐 따뜻 바나나대도 타타 할아버지는 목하는 아고 내리네요.
<laughs> 울면 안 돼. 에이, 어디 갔어?
소리가 좋아요. 아, 아빠, 아, 아빠, 아니, 아빠.
어떻게 했어? 먹고. 해서. 응. 그렇게 했어? 그럼 천천히 먹어야지. 천천히 먹어야지. 하네.
엄마 Medusa.
서, 서연이 찍는 거야. 김치 한번 해줘. 꽃받침. 잉크. 아빠 보고 잉크 해줘야지. 에이치지지.
뭔가 이거 뭐야?
저거? 블라인드.
이거는 뭐야? 불안이도야?
음. 끊었다.
짜잔.
또 줘? 응? 응?
자기.
다시 줘? 응?
자기.
다시 또 줘? 그래서 긴 걸로 줄게. 슈. 슈, 슈. 응. 응?
자기.
다 먹어. 서연이, 엄마 뽀뽀.
피해다.
뽀뽀.
응.
아, 빨리. 짜장면 없어. 안 해줘. 짜장면 안 줘.
왜 하나지?
어?
하나되지.
살살 해야 돼? 그럼 어떡해? 이렇게? 어떻게 다시?
빼면 안 돼.
세게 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괜찮아.
이렇게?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아, 이렇게? 현아, 하하하, 웃는 연기 해봐, 웃는 연기. 하하하하. 웃는 연기 하하하하 해봐. 우는 연기 해봐. 이 우는 거. 응, 응. 어, 이렇게 우는 거 해봐. 화난 거. 화난 거. 삐진 거 어떻게 해봐, 삐진 거. 삐진 거.
친구.
화난 거랑 삐진 거랑 바뀐 거 같다. 하하하. 웃는 거는? 우는 거는? 화난 거는? 화난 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해봐. 화난 거. 삐진 거는? 현아.